오늘의 진짜 초간단 김치수제비. 음. 자기가 먹을 그릇 그냥 까뜩 까뜩 부으시면은 이게 물 양입니다. 다시다 넣으셔도 되는데 다시다를 넣을 때 넣더라도 육수를 두 알 넣을게요. 한 줌. 파는 요만큼만 쓰겠습니다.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두 개 넣으시고 썰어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하이라이트 김치죠. 내가 요만큼 넣을 거면 얘랑 일 대일 비율로 넣는 게 가장 좋고요. 여기 보시면 김치에 무나 속재료가 있어요. 이 속재료는 다 털어보시고 김치만 쓰세요. 저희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전복이 있습니다. 전복이랑 굴 얼은 게 있는데 요것도 같이 넣을게요. 요 전복을 잠깐 여기 넣. 육수는 육수 두 알, 그 다음에 황태 국물을 넣었고요. 이렇게 손으로 듬뿍 집어갖고 하나 정도. 먼저 김치부터 볶거나 그런 거 안 해도 돼요. 김치 국물 하나, 둘, 참치 하나, 마늘 이렇게 크게 하나, 고운 거 말고 굵은 거 청양이거든요. 하나, 수제비를 손에 물을 묻히세요. 김치 칼국수 또 끓이는 거 그닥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어쩌면 그 일 인분 근데 미리 이거를 끓여 놓는다는 거, 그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물에 안 끓여도 맛있게 끓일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바닥에 눌지 않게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. 이제 끓이는 와중이니까 이렇게 바글바글 설탕을 조금 넣어주시면 감칠맛이 확 도니까 티스푼으로 듬뿍 하나 정도 넣는다 생각하고 넣어주시면 맛있어요. 전복 아까 썰어놓은 거 지금 있으니까 넣는 거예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다음에 파 넣고 굴은 맨 마지막에 청양고추도 넣고요. 수제비가 위로 떠오르면서 약간 반투명해지면 익은 거예요. 넣고 김치만 넣어서 끓이셔도 돼요. 저는 집에 지금 굴이랑 이거 냉장고에 있는 거 비우려고 끓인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. 당연히 후추를 넣어줘야겠죠? 여기 똑똑똑 넣어주시고 고춧가루 하나 더 넣을게요. 약 한 일 분 정도만 더 끓여가지고 딱 담으면 돼요. 오늘의 진짜 초간단 김치수제비. 수제비 수제비가 당창당창. 음. 쫄깃쫄깃 부들부들 울트라 캐슈 나이스 맛있지.